gospodina našega Isusa Krista prosvjetlju nam oči srca te upoznamo koji li nade u pozivu našemu. Aleluja, aleluja, aleluja. Gospodin s vama i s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dozva Isus dvanestoricu, te i poče slati dva podva dajući im vlast nad nečistim dusima. I zapovjedi im da na put ne nose ništa osim štapa, ni kruha, ni torbe, ni novca o pojasu, nego da nose samo sandale, i da ne oblače dviju haljina. I govoraše im, kad uđete gdje u kuću, u njoj ostanite dok ne odete odande. Ako vas gdje ne primete, vas ne poslušaju, iziđite odande i otresite prah ispod svojih nogu njima za svjedočanstvo. Otišavši, propovijedali su obraćenje, izgonili mnoge zloduhe, i mnoge su nemoćnike mazali uljem i oni su ozdravljali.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e. Sarangane, draga i sjeste, 사랑하는 교형자매 여러분, 오늘 저녁은 특별히 오늘 복음에서도 언급하는 부분이지만 이 복음에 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냈습니다. 사도들을 보냈습니다. 현대 말로 번역하자면 사제들입니다. 6월에 저희 주께서는 사제들의 소품을 받았습니다. 또 학년 말이기도 합니다. 저는 교수입니다. 그러면서 대학에서 이런 학생들이 많은 프로그램이나 프로젝트를 듣기도 하고 또 여러 젊은이들이 실제적으로 자신들이 좋아하는 학과에 등록하기도 합니다. 자신들에게 유용한 학과에 등록을 하지요. 그리고 나서 어떤 친구들은 경제학 혹은 매니지먼트 등등 혹은 법학 등등 진학직에 많은 어떤 과에 몰리는 현상이 있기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일이 중요하다. 이런 대학이 유명하다. 이런 과가 지금 인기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한꺼번에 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저런 곳으로 몰리고 또 누군가가 이런 학과에 나, 학과를 졸업하고 나서는 성공했다라고 하면 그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 좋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대학에 등록을 하고 그러면서 대학 모스타르나 반야루카나 스팔라두나 자가레브 사라예보 등등 모든 대학들이 꽉찬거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자문해 봅니다. 사제들 지금 이 자리에는 있이 신부님들 중에 그 어떤 신부님도. 자, 이, 자, 이곳에 들어가십시오. 이 학과에 들어가십시오. 그래서 사제가 되십시오. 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저는 사제 생활 33회, 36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신학과에 등록을 했고, 신학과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렇게 공부를 하고 교수로 생활을 하면서 깜짝 놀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신학과에 등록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사제로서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스토리들을 알고 있는데, 지금만큼 역사 속에서 지금만큼 교회에 관해서 사제들에 관해서 심각하게 비난하고 굴욕적인 말들을 해대는 시대는 어떤 시대도 없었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 구글 같은 경우는 교회를 향한 증오심을 잔뜩 담고 있는 창고라고 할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글을 한번 쳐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역사 속에서 그 어떤 대우도 지금 현재 교회가 이렇게 징후를 당하고 접대감과 배척을 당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중에서도 사제들이 그렇습니다. 어춘님 저희들에 관해서 이 구글이나 많은 이런 커뮤니케이션 도구들이 사제들에 관해서 뭐라고 비난을 하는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런 구글에서 이야기하는 사제들이 바로 그런 저희들이 진짜 모습일까요? 사제들이 그렇게 악하고 나쁜 사람들일까요? 정말 저희 사제들이 아무런 가치가 없는 사람들일까요? 그런데 현대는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것은 다할수 있지만 사제만 되지 말라라고 합니다. 사제들은 아주 나쁜 사람 중에 나쁜 사람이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지금 계시는 신부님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을 동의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 우리 사제직은 어떤 누구도 싫어하는 싫어하는 어떤 소임입니다. 우리들은 불교라고 우리들은 우리들은 명예만 찾는다고 이런 식으로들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저희들은 그런 것을 찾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아무 권한도 명예도 없습니다. 오로지 예수님만을 믿고 살아가는 사제들입니다. 그런데 한 젊은이가, 한 청년이 이런 모든 비난과 모욕적인 말, 인터넷의 자식들, 테크놀로지의 자식들은 이런 청년들이 이런 모든 소식들을 듣고 읽고 리서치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젊은이가 나는 사제가 되고 싶어요라고 하는 모습을 보면 참 경이롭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한 표징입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 하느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사제의 가치를 분명히 인식하고 교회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성령 파우스 예수님께서는 성령 파우스틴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제들은 내눈 안에 드는 보석들이다, 진주들이다라고 했습니다. 로마의 순례를 갔습니다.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그 버스에는 여러 사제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그 사제들을 바라보고 있었죠 그리고 로마 순례를 한 뒤에 돌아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자매가 나는 오늘부터 사제들을 위해서 기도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우리 사제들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예수님, 성모님 이 사제들을 지켜주십시오. 사제들의 입술과 사제들의 손을 지켜주십시오. 그들의 손과 입술로 당신의 성혈을 마시고 그리스도의 성체를 마시는 자 사제들의 손과 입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이 세상으로부터 이들의 마음을 지켜주십시오.라고 하는 사제들을 위한 기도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제들은 미사를 드리면서 이 빵이 당신의 성차가 되도록 합니다. 이들의 마음을 지켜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제들을 특별히 사랑해 준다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여러분들 사랑 사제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사제들을 사랑하고 도와줄 때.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사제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기도를 하고 계신지 아는다면 사제 한 분을 선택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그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사제들을 모르십니까? 그러면 사제를 하나 설정해서 기도를 하십시오. 어떤 신부님이 어떤... 그 본당에 부임하셨는데 5년 동안 사목을 하고 계셨는데 어떤 자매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자매가 안녕하세요, 신부님은 어떤 본당을 맡고 계시나요?라고 하는 거예요. 5년 동안이나 그 본당에 계셨는데 그 신부님이 어디 있는지도 몰랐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본당 사제를 잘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여러분 사이로 보냈습니다. 가서 설교하여라, 복음 말씀을 전하라라고 했습니다. 사제들의 사제들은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모님께서는 늘 너희 목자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사제들을 위해서 위해서 기도해라라고 했습니다. 사제들을 통해서 오는 것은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입니다. 교회 사제가 없다면 교회는 힘이 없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도 물론 교황이시지만 저는 교황님께서 미사를 봉헌하시기 전에 고해소에서 무릎을 꿇고 고해성사를 받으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교황입니다. 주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가장 먼저 사제입니다. 사제들입니다. 미사를 드리기 전에 준비하는 것입니다. 교황님도 사제입니다. 교황님께서도 거룩한 미사를 통해서 살아가시는 것입니다. 고해성사를 받으십니다. 성경 요한 바오로 이 세께서는 매일 새벽마다 미사를 봉헌하셨고 일주일에 두 번씩 고해성사를 받으셨습니다. 교황님에게 그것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사제이기 때문에 사제로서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했습니다. 저게 지금 비행기가 지나가고 있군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제들은 저 비행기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들. 우리들 위에 있기 때문에 어떤 누구도 그것을 관찰하지 않지만 그 비행기가 뚝 떨어졌을 때는 모든 사람들은 그 떨어진 비행기에 대해서 다 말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사제들이 위에 있을 때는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제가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 그들은 짓밟고 소문을 내고 비판하고 모욕합니다. 수치감을 줍니다. 바로 사제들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말고 사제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사제 없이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실 수가 없습니다. 사제가 없다면 여러분들 아무것도 할수 없습니다. 사제가 여러분들의 길을 열어주고 인도하십니다. 사제들. 사제들이 없다면 장국에도 갈 수가 없습니다. 사제들이 꼭 필요합니다. 사제들이 없다면 본당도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사제들은 본당에 있어야 하고, 그 본당이 사제들을 구하고, 사제는 본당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녁 저는 여러분들에게 사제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청하고 싶습니다. 사제로 살아가는 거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말씀하셨습니다. 두 명씩 두 명씩 가라고 하셨습니다. 왜두 명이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혼자 그들이 나갔길 바라지 않으셨고 혼자 그들을 내버려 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초대 그리스도교 시대에는 두 명씩 함께 했습니다. 항상 두 명씩이었습니다. 이 메시지는 우리들에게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사제들, 많은 사제들은요 지금 혼자 독거 노인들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을 혼자서 기도합니다. 저도 혼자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사제들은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사제직 사제들은 일치 속에서 사제라는 것을 인식하고 인정합니다. 고독 속에서 사는 게 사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사제들은 함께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신자 여러분 신자들도 본당에서 여러분들의 집에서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서 사제들을 받아주십시오. 특별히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받아들여 주십시오. 그리고 성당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제들이 3년 동안 어떤 본당에 있지만 그 사제들을 마음으로 받아주지 않습니다. 사제들이 사제들이 우리 집에 와서 식사하고 음료를 마시고 등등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늘 이런 신부님들이 와서 너무나 지나치게 많이 먹는다라는 소문은 퍼뜨릴 줄 알지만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사제, 그 사제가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그것만 생각합니다 무엇을 좋아했는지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 사제가 신자들의 마음에 깊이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 3, 4년 동안 그 사제들은 주의 기도와 영광송 이런 기도를 했지만, 정말 그 신부님을 찾아가서 "우리는 신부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라고 진심으로 말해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 사제들은 신자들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사제들 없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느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느님을 믿지 않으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믿고 살아갑니다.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많은 심각한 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서양에 그렇습니다. 저는 스위스에서 어떤 형제가 나는 사제가 필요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해성사를 어떻게 받느냐 했더니 저는 저녁에 되면 침대에 들어가기 전에 불을 끄고. 내 죄를 주님께 드린다 주님께 말씀드린다 라고 했습니다 미사는 가십니까 우리는 미사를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제가 필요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미사를 어떻게 봉헌하느냐 라고 했더니 나는 고독 속에서 나의 주님께 기도한다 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사제 없이 생명이 있을 수 없습니다 사제 없이 삶이 있을 수 없습니다 성사 생활들을 봅시다 세례성사 누가 세례를 집전했습니까? 사제입니다 누가 병자성사를 줍니까? 사제입니다 누가 혼배성사를 집전합니까? 사제드립니다 이 혼배성사 어떤 사람들은 우리끼리 서로 혼인을 서약하고 산다라고 하지만 그래 좋아요. 하지만 누구를 누구를 통해서 온배성사를 받고 하느님께 축복을 받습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죽었을 때 누가 장례미사를 봉헌하고 무덤에 묻어줍니까? 사제들입니다. 이 더운 여름날 사제들은 오후 3시이건5시이건 아무리 더워도 세례성사가 있으면 사제들은 가서 세례성사를 집전합니다. 열한 시 세례성사를 집전하고 싶지만 1 시가 좋아요라고 한다면 그렇게 할 것입니다. 사제들은 이렇게 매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서 정말 중요한 모든 순간순간 함께하는 것이 바로 사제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의 힘입니다. 그렇지만 사제들이 무너질 때, 그 비행기처럼 떨어졌을 때 교회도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제들은 중요합니다. 교황님이 강해야 합니다. 공회에서 주교단이 강해졌습니다. 주교단은 사제들과 함께합니다. 사제들이 지켜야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또 공의회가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사제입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이 사제들을 제3자 입장에서 볼때 사제들 생활이 쉽지 않습니다. 본당에서 그들을 위해여서 청소해주고 음식을 해주고 등등. 사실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자주 우리 사제들은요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먹습니다. 이들은 대학교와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제들은요 깡통 에 있는 음식들 인스턴트 음식들을 먹습니다. 혼자서 다름이지를 합니다. 물론 수련들도 가끔씩 이 사제들을 도와주지만 제 말을 믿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통계를 낸다면 여기 계시는 대부분의 이 사제들은 아무도 없이, 혼자서, 숙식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결혼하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남편과 아내가 함께 살아가면서, 서로 협력하지 않습니까? 그러나사실대로 혼자 은아갑니다 이렇게 4~5년 살다가 또다른 본당으로 이동을 합니다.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또 다른 본당으로 가서 처음처럼 출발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본당으로 가서 아무도 모르는 그 문당 위지의 본당으로 가서 과거의 신자들을 생각하지 않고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하는 것이 사제들입니다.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사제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 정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제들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성모님은 사제들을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시인의 성 요한은 이런 꿈을 꾸셨답니다. 교회가 아, 문을 닫은 교회가 있었는데, 어둠 속에서 그 감실 속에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제. 쪽으로 가서 그 카페트 카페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먼지가 있었어요. 시에나의 성녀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 카페트를 이렇게 걸어 가는데, 예수님. 예수님께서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계셨고, 거기에 똑같은 그 발걸음으로 예수님의 그 발자국 위에 또 예수, 성모님께서 걸어가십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또그 발자국을 밟으며 걸어갑니다. 예수님을 따른 분들이었습니다. 시에나의 성유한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랫동안 그런 뒤에 아무도 그 예수님의 발자국을 밟고 가는 사람이 없었다. 그 곁은 지나갔지만 정확하게 예수님의 발자국을 밟고 간 사람들은 오랫동안 없었다. 그러다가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이 오랜 세기가 지난 뒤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이 11세기 이후에 사도 시대를 지난 11세기 이후에 그 예수님의 발자국에 가장 가까운 가장 가까운 발자국 위에 자신의 발자국을 놓으면서 걸어갔다. i e karijeva sijenski u viđenju ja vidim 예수님과 성모님과 사도들의 그 발자국 거의 가까운 곳에 자신의 발자 발을 놓으면서 걸어갔다고 했습니다. 그 어떤 누구도 그리스도 가까이 간 사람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시에나의 상요하는 이런 환시을 보고 나서 나는 프란체스칸들을 도와주러 가야겠다라고 되 했습니다. 11세기 이후에 그 어떤 성인도 이 그리스도의 발자국을 정확하게 밟고 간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가까이는 갔습니다. 가까이는 갔지만 그리스도의 그 발자국을 정확하게 밟고 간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완벽하게 밟고 간 사람 들이 사람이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신자들은 이러한 예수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여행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가라, 가서 설교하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발자국을 그대로 밟고 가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요? 11세기 이후 수억 명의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살다 죽어갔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야 합니다. 아시시 프란치스코 성인 이후에 과연 누가 그 똑같이 발자국을 밟고 예수님. 걸어갈 수 있을까요? 과연 누가 용감하게 예수님 저는 당신의 발자국을 그대로 밟고 갑니다라고 할수 있을까요? 당신의 그 발자국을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할수 있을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프란체스코 성인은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라고 했을 때 아시시 프란체스코 성인은 아시시 광장에서 그 아버지에게 모든 것을 다 드렸습니다. 모든 걸 모든 것을 다 드리고 나서 그 아버지 베르나르디노에게 아버지 당신께 드릴 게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다 드렸. 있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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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하게 완벽하게 그 아시시의 공동체 앞에서 모든 주민 앞에서 나체가 될 정도로 모든 것을 다 드렸습니다 예수님 성모 마리아 사도들 이후에 그 발자국을 그대로 밟고 간 것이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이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유로운 사람만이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이 이렇게 모든 것이 다 자유로워졌습니다 지금 이곳에 계신 이 젊은 분들 지금 모사르에서는 착복식이 있었습니다 프란치스코 성인께서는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21세기에. 젊은이가 중세 때 옷을 입는 것만큼 우스꽝스러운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런데도 젊은이들이 이렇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파리에 갔을 때 사람들이 이런 수도복을 입은 수도자들을 보면 그들은 깜짝 놀라면서 비웃곤 합니다. 아, 수도자들이야 깜짝 놀라합니다. 저들은 오래된 어떤 옷장에서 이런 옷들을 찾아서 입은 거 아니야? 혹시 무슨 사육제를 하는 거 아니야?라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21세기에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21세기에 예수. 님께서는 이 21세기 젊은이들에게 이러한 옷을 입혀 주십니다. 런던에 1 5세기때 이런 수도복을 입고 다니는 사람이 단한 명도 없습니다. 여왕의 한달지라도 어떤 누구도 이러한 옷을 원치 않습니다. 이런 옷을 착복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여왕이 입는다 해도 누구도 하지, 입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수도복을 입고 론, 런던의 한가운데를 지나간다면 모두가 비웃을 것입니다 아시시 프란체스코의 수도복 왜 사람들은 그 수도복을 부러, 부러워하는 것일까요 세상에는 유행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이 프란치스칸들은 13세기 수도복을 입고 거리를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이 21세기의 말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만이 이렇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양 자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무엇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즉그 힘입니다 이 세상 이 세상 우리들에게 힘이 있다고 했는데 그들이 말하는 힘이 아닙니다 바로 악령을 쫓아낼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 우리는 고해 성사를 집전하고 미사를 집전하고 성체 를 이것이 바로 사제들의 힘입니다 이 힘이 바로 세상에 지니지 못한 바로 그 힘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사죄를 사해 줄 힘이 없습니다 사죄만이 할수 있는 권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죄, 사죄를 해주는 것 그것은 사제들의 손이 하는 것입니다 사제의 그 손이 성빵을 예수님의 몸으로 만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성혈을 마시는 이 사제들에 관해서 비난하거나 모욕적인 말을 하지 마십시오. 험담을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건 메주거리에서는 많은 사제들이 이곳에 와서 자신들의 사제 성소를 쇄신하곤 했습니다. 수십 명, 수백 명의 사제들, 보스의 10명의 사제들, 또보스의헤르세고이나 전체 20여 명의 사제들이 수품을 받았습니다. 시툴룩이라고 하는 이 조그마한 곳, 이건 메주거리에 치툴루과 이메주거리에 가장 많은 사제 성소가 탄생했습니다. 스페인 전체보다도 많은 사제들이 탄생하는 것이 이곳 치툴루과 메주골의 입니다 이것은 성모님께 감사드려요. 감사드려야 합니다. 성부님은가정관을 회식게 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지들을 쇄신시키고 있습니다. 이건 매주 거리에 만큼 사지들을 쇄신시키고 매주 거리에 만큼 많은 사지들이 탄생하는 곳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사지들은 가정과 일치되어 있습니다. 가정은 교회입니다. 사지가 없다면 교회가 있을 수 없고 교회가 없다면 가정이 있을 수 없고 가정이 없다면 교회가 있을 수 없습니다. 가정이 없다면 사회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사제와 가정이 없다면 사회가 구성되지 않습니다. 한국학의 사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교황님께서는 교황 프란치스코께서는 그 발코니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교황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십시오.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프란체스코 교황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이 메시지는 우리 사제들을 도와주십시오. 거룩하고 착한 사제들이 될수 있도록 기도해주십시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사제들이 된다면 우리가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의 목자이기 때문입니다. 목자가 없다면 양들은 어디로도 갈 수가 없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늑대들이 잡아먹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